네, 안녕하세요. B1A4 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자비시와 함께 디자인한 주얼리가 많은 팬분들께 사랑받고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네, 자비시 주얼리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비원에이포 산들입니다. 네, 이번에 비원에이포와 자비시 콜라보를 통해서 저희가 어, 디자이너 분들과 어, 주얼리 제작에 한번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의미 있는 콜라보였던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 저 앞으로도 자비시 주얼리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비원에이포 신우입니다. 네, 비원에이포 콜라보 주얼리를 통해서 어, 팬들과 함께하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자비시 주얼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 공개될 신제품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원에이포 바로입니다. 어, 비원에이포 주얼리가 제작된 게 저희 멤버들한테 아주 큰 의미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비원에이포 주얼리 소중히 간직해 주시고요. 자비시 주얼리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원에이포 공찬입니다. 네, 이번에 자비시 주얼리와 비원에이포가 함께 콜라보한 주얼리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자비시 주얼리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